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강의에서는 음, 경제평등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경제평등, 경제, 어, 평등, 평등하다. 평등하다라는 것은 음, 삐뚤어짐 없이 이렇게 쭉 평등하다라는 뜻이에요. 어, 어느 한쪽이 기울, 기울이며, 기울어짐이 없이 음, 평등하다. 음, 참 이렇게 되었으면 좋겠지만 제일 이상적인 음, 바이긴 하지만 이렇지가 않잖아요. 어, 이렇지가 않잖아요. 왜냐하면 음, 어, 정치적으로 어, 법으로 정책으로서 음, 정책으로서 또 언론, 음, 어, 전문가, 어, 교수 등등 음, 권력자들이 음, 지식인이나 권력자들이 우리나라 지식인이나 권력자들이 똑같이 예, 똑같이 끼리끼리 예, 끼리끼리 어, 균형 발, 발전에 의해서 어, 균형 발전을 한 게 아니라 한쪽으로 한쪽으로 제가 지난 시간에 강의했듯이 어, 이렇게 쭉 선이 이렇게 그어지면 음, 어, 이렇게요. 네. 이렇게 음, 불평등하게 여기저기 여기까지. 예. 여기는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상위 일 퍼센트. 예. 상위 일 퍼센트만 잘 사는 나라. 어. 그리고 여기서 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는 음, 또 잘 사는 나라. 나머지는, 음, 나머지는 어떻게 되냐면, 어, 음, 완전히 분리된 거죠. 어. 너는, 음, 상, 하, 상위 수준, 하위 수준. 음, 지금 이렇게 경제가 한쪽으로 기울어졌어요. 예. 어, 곳간에다가, 음, 돈을, 피비린내 나는 돈 잔뜩 싸놓으면서도, 응? 여기 하위 수준에, 음, 박정희 시대부터 시작해서, 어, 열심히 일한, 어? 소처럼 일해서, 응? 돈을 벌어자, 벌어다 줬는데, 응? 어르신들이 박정희 시대부터 열심히 벌어서 대한민국 경제 발전에, 음, 아주 큰 공로를 세우신 어르신들은, 음, 굶주림에 허덕이면서 혹은 감자 훔쳤다고, 응? 법에서, 어, 오십만 원 벌금, 판사님들이 오십만 원 벌금하라고. 오십만 원 벌금할, 벌금을 내 돈이 있으면 감자 하나, 감자를 훔치겠어요? 네? 이런 수준입니다. 어, 굶주림에 허덕이면서 감자도 훔치고, 어, 그러다가 자살까지 하는. 너무 차이가, 어? 너무 양극화가 되어 있잖아. 양극화. 양극화 시대 경제가. 어.
예전에는 그래도 어, 중등 정도의 수준에 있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지금은 중등 수준에 있는 음, 사람들도 없다 그 말이에요. 어. 양극화 완전히 상위 수준 하위 수준으로 어, 분리됐어요. 음. 처음부터 이렇게 균형 발전이 되면은 음, 이런 일이 없고 또 어, 뭐 검찰 개혁 뭐 어? 뭐든 다 개혁하려고 촛불 들 이유가 없잖아요. 우리 시민들이, 촛불 시민들이. 응. 하위 수준이 너무 많으니까 상위 일 퍼센트를 위해서 응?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만 잘 사는, 먹고 살 수 있는 수준. 응? 하위 수준은 응? 돈이 돈이라는 거는 돌고 돌아야 되는데 여기에 어? 곳간에 돈이 잔뜩, 대한민국에 돈이 잔뜩 한 팔십 퍼센트가 여기 쌓여 있으니까 이십 퍼센트 돈이 돈으로 이렇게 어떻게 경쟁하고 하려고 하니까 맨날 응? 싸우고 그러죠. 음. 이걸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어. 이거를 다 어? 똑같이 이렇게 균형 발전을 해서 하면 참 이상적이겠지만, 응? 그렇지 않, 않더라도, 응? 그렇지 않더라도, 음, 아무리 어째도 어르신들이 자살하고 굶주림에 허덕여서 자살하는 그런 상황은 없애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일단은. 음. 그래서 기본소득이라는 게 있어야 되는 겁니다. 기본소득. 음. 어, 지난번에 어, 경제부총리 음. 음. 어, 홍남기 경제, 경제부총리님께서 하신 말씀이, 음, 어, 우리 이재명 지사님께서 어, 경, 기본소득, 국민들 기본소득 오십만 원씩 주자 이렇게 하였는데, 우리 홍, 홍남기 경제부 부총리님께서는 어떻게 말씀하셨냐면, 어, 오십만 원이, 응? 빵값이라는 거예요. 어. 어. 그런데 이런 매일마다 굶주리며 허덕이면서 어? 어, 오십만 원조차 없어서 어, 굶주리며 허덕이면서 자살하신 어르신들이 계십니다. 어. 이런 분들한테 오십만 원이, 어? 홍남기 총리한테는 오십만 원이 빵값 정도이지만, 어? 오십만 원이 이 어르신한테 있으면은 자살까지는 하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자살 위기는 면한다 그 말이에요. 네. 그래서 우리 홍남기 부총리님께서는 음, 기본소득을 오십만 원 아닌 음, 오십만 원으로 빵값으로 음, 주는 거 아니, 빵값이 아닌 밥값으로, 어, 밥값으로 백만 원씩 줄 것인지, 음, 밥값으로 백만 원씩 줄 것인지, 어, 그렇게 해주신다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어, 경제평등이란 음, 바로 이렇게 양극화가 되었을 때, 응? 양극화가 되었을 때, 음, 양극화가 되었을 때, 어, 이 여기 있는 어, 사람들의 음, 것을 나눈다면 음, 균형 발전으로 이루어지지 않을까, 음, 그렇게 생각됩니다. 음. 그러면 어, 여태까지 음, 이 사람들은 어떻게 재산을 불렸나 하면은 부동산, 음, 다 짜고 치는 고스톱이죠. 지네들끼리 음, 어, 정보를 알리면서 어, 법, 정책하는 언론, 전문가, 교수 다, 어, 다 똑같은 음, 재테크를 하는 부동산으로 고수익 불로소득, 음, 불로소득을 음, 불로소득으로 어, 불평등하게 돈을 벌었죠. 어, 이런 거는 우리는 불법으로 불, 불로소득으로 어, 돈을 번 사람들을 우리는 부자로 인정해주지 않습니다. 어, 더러운 돈이라고 하죠. 더러운 돈. 음, 돈은 돈이긴 한데 깨끗한 돈이 아니라 그런 그 말이에요. 어. 불로소득 또 뭐가 있나? 사이비. 음. 사이비는 사이비는 음, 나 개신교는 거의 다 음, 돈을 빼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음. 아마도 음, 우리나라에서 음, 다양한 이제 성매매가 행, 이루어지죠. 그 성매매 이루어진 이유가 음, 이루, 이루어지는 중에 어, 제일 중요한 부분이 아마 사이비에서 어, 이렇게 성매매해서 번 돈을 사이비에다가 바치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어, 왜냐면 사이비에서는 돈을 가지고 와야지 점수를 주니까, 점수나 뭐 등급을 주니까, 어. 아니면 뭐 어떠한 처벌을 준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리고 이런 돈은 이런 부정당한, 어, 불로소득은 이런 직업 자체를 없애야 해요. 어, 직업 자체를 없애야 해요. 이거는 폭력적인 조직입니다. 어, 이런 조직 없애야 해요. 어, 불공정하고, 어, 불공정하고, 음, 우리 사회에 더러운 물을 마, 어, 만드는, 더러운 물을 만들고 남에게 피해를 주는 조직. 이런 조직은 반드시 없애야 합니다. 어, 이게 첫 번째고요. 아, 우리 경제 평등하려면, 음, 사이비나 개신교를 반드시 없애야 해요. 어, 이런, 이런 식으로 돈 버는, 음, 사이비 이런 단체들은, 이익단체들은, 음, 없애야, 반드시 없애야 해요. 폐쇄해야만이 가능합니다. 폐쇄. 아무리 자유민주주의에서, 응? 종교의 자유 있다지만 이거는 종교 자유를 떠나서, 응? 한 개 나라를 쥐어 흔들고, 응? 한 개 나라의 이런 사회를, 사회의 더러운 물을 만, 어? 더러운 물을 만드는 이런 조직은 반드시 없애야 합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는, 음, 두 번째는 부동산 반드시, 음, 부동산 정책, 음, 반드시 이런 투기, 음, 무자비한, 무자비하게 투기하는, 음, 이런 불로소득을 없애야 하고요. 어, 그리고 세 번째는 또 이렇게 번 불로소득으로, 어, 곳간에다가 잔뜩, 음, 저장해 놓은 돈은 뺏어야 합니다. 왜? 왜냐하면 일단은 다 이거는, 음? 어, 공정하지가 않고, 어, 깨끗한 돈이 아니고, 음, 사회 더러움을 마, 사회 더럽게 하면서, 음, 음, 번 불로소득, 음, 이런 거는 우리가 절대로 부자라고 인정해주지 않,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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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않습니다. 어, 이런 능력을 능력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어, 이렇게 번 사람들의 돈을 우리가 능력 있는 사, 사람이라고 인정해주지 않습니다. 어. 다음은 세 번째는 어, 기업의 노사관계. 어, 그래서 어, 음, 고용인이나 피고용인이 소득은 같아야 된다. 그 말입니다. 음. 그럼 그 나머지는 음, 회사 돈으로 운영해야죠. 회사 돈으로 음, 저축을 해야죠. 다음에는 네 번째는, 마지막 네 번째는 어, 십억이 이상 있는 사람은 음, 십억 있는 사람, 이 이상 있는 사람은 음, 복지나 복지 혜택을 받으면 안 됩니다. 왜냐? 십억 이상 있는 사람들은 음? 제가 워낙에 오억 이상이라고 해야 되는데 음. 오억 이상이나 십억 이상 있는 사람들은 법적, 복지 혜택 받으면 안 됩니다. 특히 음, 기본소득이나 만약에 십억 이상 오억 이상 있는 사람들이 오억 안 된 음, 이런 수준에 가면은 어, 복지 혜택 받을 수 있고요. 어, 복지 혜택 받을 수 있고요.
음, 이래야지 평등합니다. 어. 왜냐면 그동안 너무 많은 돈들이 불공정 불평등하게 쌓아왔기 때문에, 예. 이런 사람의 돈은 반드시 뺏어야 됩니다. 뺏고 그동안 빼앗겨서 어, 박정희 시대에 있는 어르신들이나 박정희 시대에 어, 고생했던 어, 어르신들이 지금 그 어르신과 그의 자녀들, 음, 우리 서민층들이 혜택 받아야 되기 때문에요. 어, 그동안 혜택 못 받고 갖은 고생과 어, 고통을 어, 많이 겪었기 때문에 아, 이런 사람들한테 준다 그 말이에요. 어, 피땀을 흘린 이 대한민국이란 나라를 위해서 어, 눈물 흘리면서 피와 땀으로 싼 어, 실제 이런 일등 공신들을 위한 이런 제대로 된 어, 혜택이 있어야 된다 그 말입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